그런 거보단 낫지 뭐. 어, 뭐야.
청묘님 뭐 하세요?
진캐님!
네.
저 지금 그거 뭐야 그거 하고 있었어요.
그게 뭔데요? 저 버릴 준비?
아!
<laughs>
뭔 소리야 또! 아이 그 진캐님 자존감 왜 이렇게 낮아졌어?
어? 유튜브에 나 찐따인 거 박제해놓고 뭐 자존감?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해보세요 한번. 어? 다시 한번 얘기해봐.
뭘 뭐, 뭘 찐따인 걸 막지. 내가 뭘 뭐가 뭐가 이런 상황을 시청자들이 알 의무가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아, 내가 찐따인 걸 알아야 될 의무가 있다?
아니 아니 찐따인 게 아니라 <laughs> 지금 수호팀 균열 생겼는데 오늘은 분탕 참으시나요? 네?
아 이거 기술인 줄 알았는데 나 봤을 때 찐인 것 같아. 지금 중땡이 버리고 지명이 채가고 겸딩 이거 백 퍼센트야 지금. 아 지금 나 쎄하다. 아 그리고 이거 웬만하면은 초발러쉬를 때려막을 준비해야 돼 웬만하면.
네.
그 이제 그치? 초트레드 초발러쉬 좋으니까. 음.
오케이.
어 청묘
어, 아니,
아 맞긴 해, 맞긴 해.
어 청묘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어 재미 재밌는 거 보네.
어, 아니 뭐 아니 뭐 지금 뭐 뭐해요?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아직 누구랑 팀이 될진 모르지만 모의로?
어느 팀에 지금 서로가 지금 배정돼도 나쁘지 않게.
오, 그렇지.
게임의 밸런스를 위해서.
지금 뭐 팀 짜지고 그런 거 아니잖아.
아이 당연하지.
그치. 아 연습이야 연습.
지금 아니 형 지금 내가 내가 진캐님 팀 밴 픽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 지금?
어. 아, 역시 역시 지명이 그래. 이게 이게 맞지. 지금 저쪽은 서로 평가하려고 막 난리 났어. 이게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수호팀 뭐 다 정한 것처럼 얘기하더라고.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오늘 오늘 사- 오늘 사, 오늘 사고 났어.
그니까 아 나 진짜. 맞아 사고 났어.
오늘 오늘 사고 제대로 나서 지금 이거 판도가 판도 다 뒤집혔어 형.
그지? 그지 그지.
예, 툭 까놓고 얘기할게. 청묘 형 우리 팀 올 확률도 있어 충분히. 확률 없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진짜.
어 확률 없는 거 아니야.
이게 또 수호 생각도 많이 바뀌었다는 거잖아.
음, <clears throat> 중땡이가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지금 어?
맞아 중땡이 형 지금 인터넷이 안 돼.
<laughs> 왜 이래 미안하게.
아, 그래? 그럼 내가 중단이 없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있긴 있어. 듣고는 있어. <laughs> 마이크를 못해.
<laughs> 아, 마이크가. 아, 그럼 인터넷이 안 된다고 하면 안 되지. 그 <laughs> 야, 이 새끼야!
거 그거 유튜브 각 어떻게 잡을 건데? 아, 청묘야, 너 진짜 정했어?
왜?
이제 한 사십 분 남았는데?
나는 뭐 정할 게 뭐 있어. 나는 그냥
너 왜 게임 안 하냐? 춘자 게임 안 하냐? 왜 혼자?
나, 난 이제 흘러가는 대로 가야지.
<laughs> 너 왜 혼자 춘자 게임 안 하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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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바다에 몸을 던지고.
너 진짜 춘자 게임 안 했구나? 어디 갔다 왔어? 너 혼자 청묘 게임 하고 있는 거 아니지?
나 지금 잘하고 있어. 지금 나를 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걱정이야.
아, 너 잘하고 있어. 아, 그래? 다른 게임 하는 거 같은데?
나, 나 지금 어? 나 지금 너무 바빠 지금.
어.
나 지금 내 방, 내, 내 방 안 보여?
아, 아, 바빠?
내 방 지금 빨, 지금 사람들 많아가지고 나 지금 어?
아니, 잠깐만. 너 왜 쫓겨났어, 네 방에서.
아니 쫓긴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내 방 아니야 나가라고 한 게 아니고 너가 지금 약간 겉도는 거 같아서 내가 너 챙기러 나온 거 아니야 임마.
나가래? 아, 나가래? 아유, 어, 어.
근데 나 내 방, 내 방을 못 갈 것 같아서 나는 좀 저기 공터에 있어야겠다.
아, 죄송, 알았어. 아, 그냥 여기 있어.
나 갈게, 그냥.
어. 아, 여기, 아, 야, 여기 있어, 그냥.
아니야, 아니야, 너, 너 시청자분들 얘기해야지.
아,
나 갈게. 안녕.
어, 잘 가.
음, 음. 와, 넓다.
지금부터 춘자게임 일 일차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본 게임 시작하기 전에 팀 선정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나요? 그러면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는 청묘님입니다. 청묘님 올라와주세요.
저요?
왜요?
맞다.
야.
청묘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진격캐넌 팀이랑 김수호 팀 중에 한 팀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우리 청묘님은 어느 팀에 가시겠습니까?
팀 김수호 팀.
알겠습니다. 청묘님은 팀 김수호 팀에 가셨습니다.
저는 근데 진짜로 이거 진짜로 저는 진캐님도 저, 정말 좋은데 아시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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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아, 스피커 꺼야 되네.
아, 뒤끝.
오케이.
덕기 삐지지 않게.
자, 한 명씩 선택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콩주팀 레드팀 들어가셨습니다.
와, 레드팀.
붕땡님 블루팀 가셨습니다.
아, 지금 나온다. 지금 윤곽 나온다 이거.
청묘님 블루팀 가셨습니다.
뭐야?
아니 잠깐만. 얘기가 다른데?
한아밍님 레드팀 가셨습니다.
이렇게 된다고?
잠깐만.
뭐야? 딘썽님 레드팀 가셨습니다.
야, 야, 잠깐만, 잠깐만요.
아, 진짜.
나초님 레드팀 가셨습니다. 지명님
뭐, 뭐, 뭐야 저거?
블루팀 가셨습니다.
아, 아, 어려우신다.
야.
어렵다.
뭐야 이거?
겸지님 레드팀 가셨습니다.
야!
야, 잠깐만.
이거 맞아요? 레드팀은 진격캐넌 팀이었고요. 블루팀은 김수호 팀이었습니다. 자, 진격캐넌님은 자신과 함께할 여성 두 분을 골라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어, 먼저 먼저 음 얘기를 좀 해봤는데 첫 번째 한아밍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다 잘하는 사람들이긴 하거든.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믿음으로 겸직할게요. 이거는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은 자동으로 선택받지 못한 딘서님과 콩주님은 김수호 팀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자, 여기 믿음은 어떻게 되나 한번 궁금하네.
남성 플레이어 세 명 중 두 분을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뭐 지명이 먼저 뽑겠습니다.
아,
오케이, 설마 설마.
야, 두 명 다 나에게 끝없는 믿음을 줬던 사람들이기는 해. 청묘 형도 계속 나를 계속 이제 어필해주기도 했고 여성 멤버 갈렸으면 남성 멤버라도 믿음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와,
와.
중땡이 갈게요, 중땡이.
아,
아,
아우.
아,
믿음으로 가는 거야, 수호야.
아, 청묘 미안.
아, 청묘님 환영합니다. 청묘님. 아, 너무 환영합니다.
선택받지 못한 청묘님은 진격캐넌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야, 어, 어떻게 스토리가 똑같냐, 어떻게 내가 말한 스토리가.
아, 진짜네.
자, 이렇게 팀 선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만족하시나요?
네!
예.
네, 만족합니다.
죽었어 이제. 어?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진격캐넌 팀과 김수호 팀의 코인토스를 시작한 뒤에 바로 밴 픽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수호님입니다.
파티 시너지 십 퍼센트가 남는 격이 돼가지고 웬만하면은 밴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맞네.
와, 이거.
아, 저기 선pick을 주니까 좀 빡세긴 하다 근데. 아.
그럼 두 개 가져오면 돼, 괜찮아. 가져오면 돼.
어, 우리 오늘 가져와야 돼.
저 은월이죠.
어, 은호를 간다고?
어?
야, 이거 은호를 가져와?
잠깐만, 우리
은호 가져간다고 오늘.
저도 저 생각이긴 해요.
이거 비윈 가는 게 무조건 맞죠? 어.
비윈 가자, 비윈.
아, 근데 잠시만.
좋다.
윈브랑 그 엠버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좋아요?
윈브가 좋아요.
윈브.
비숍 윈브 가겠습니다.
윈브 가자. 와, 이거 너무 밴 픽 이겼다. 야.
보마 신궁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엠버부터 가져가네.
보마 신궁? 어, 엠버 가져갔는데? 우리가 그러면은
엠버 신궁, 엠버 신궁일 것 같아요. 엠버 신궁.
그쵸?
신궁을 놓아줄 수가 없어.
우리가 보신 중에 하나 가져오자.
어, 뻔하지.
엠버 아,
나
어, 엠버
엠버 신궁이네.
신궁 안 하면 이거는 <laughs> 이제 슬슬 듀블 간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듀블?
전 가게 되면 일단은 듀블 캐슈가 가장 무난하거든요. 듀블 캐슈.
어, 저도요.
듀블 캐슈도 너무 좋다.
듀블
캐슈 이 분도 가능하고. 와, 저기 카이저 넣는 거 봐. 진짜 춘자 악질이네 이거.
<laughs> 못 가져가.
듀블 캐슈 정도면 딱 적당할 것 같긴 해요. 남은 것 중에.
일단 어.
듀블 캐슈로 갑시다. 저기가 좀 저기가 꼬이거든 저러면.
좋아요. 저기 지금 난리 났어 지금.
근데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보마 가져가야 돼.
그치.
맞네.
할 수밖에 없지.
아델을 가져갔다.
섀도우 갈 거야?
아델을 가져갔다고?
아들 존나. 와, 아들 기본 스탯이 좋지 않은데?
혼자서 삼 분인데? 그러면은 아밍님 섀도우 할 수 있어. 솔직히 풀리하고 섀도우 남았는데.
근데 저기서 무서워하는 건 제가 비숍 할까봐 무서워했던 건데 저 다른 걸 시켜버리면 메리트가 약간 저희
그래요?
음.
일부러 그냥 갑자기 <laughs>
섀도우 가자, 섀도우.
아 근데 섀도우가 이제 이 분마다 돌릴 수 없어 지금. 이거 이거 에러야 이렇게 되면.
아, 그래?
저 카이저 저기 위에 적어놓은 이분 애들 아...
애매하다.
카이저도 괜찮지 않나요? 근데 지금?
카이저 근데 이거면은 사냥을 좀 고통 분담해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음?
않을까요?
누가 할 건데?
청묘님이 하시면 돼요.
제가 할게요. 그럼 카이저.
청묘님이
오케이. 아 청묘님 카이저 하고 싶은 거죠?
아, 청묘님 카이저.
그래 낭만 픽 합시다. 낭만 픽.
네,
오케이.
좋다.
마지막은 재미로 위해서. 오케이.
제가 카이저.
지금 사람들 채팅창 물음표 존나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
아, 윈브 말도 안 된다.
어. 얘네 뭐지? 뭐 하는 놈들이지?
자, 여러분들 밴 픽 끝났습니다. 공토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 채팅창 되나요?
네.
진캐 형 그 뭐냐 캐릭터 이름이랑 캐릭터 정리 좀 해줘요.
비숍 하실 건가요, 아밍님?
저, 아 주시면은 아예 고점을 뽑아줄 수 있는 그거라서.
어, 그래도 되긴 해. 그러면은 비숍 깔끔하게 하시죠.
음.
하고 싶은 거 입는 분들이
근데-
저도 비숍을 잘하긴 해요.
근데 아밍님 또 이제 방송을 위해서 안 해본 안 해본 카이저
그니까. 내 말이.
나 저 청묘님.
안 해본 카이저는 어떤가?
아, 카이저를 이거 골라놓고.
네. 언제든지 말하세요. 바꾸고 싶으시면.
아, 카이저님 빼고.
일단은 캐슈 누구 가져갈 거야? 캐슈.
캐슈 안
님 가지고 가셔야죠. 아십니까?
음.
오케이 가셔야죠.
아니, 근데- 아니 그 캐슈 또 진캐니 하면 좀 그렇지.
야, 뭘 해도 이겨 우린.
와 이거 잠시만 이거 심어놓은 거 아니야 청묘님 이거 그 <laughs> 된다 이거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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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캐님 저 어, 이십 년 동안 그 저 캐슈 했는데 또 여기 와서 또 캐슈 하라고?
맞아 맞아. 그거는 좀 이제 좀 그렇긴 해.
진짜로?
일단은 청묘님을 일단 먼저 골라. 청묘님 어차피 안 하던 직업들 다 했으니까 여기서 청묘님이 먼저 픽해.
아니, 제- 제, 아니, 저는 진짜 남는 거 할게요.
일 순위 줄게.
아, 왜냐 왜냐면은 왜냐면은 아 솔직히 진캐님 아니 이거 방송도 해야지. 또 그거 캐슈 해봐야 진짜 저 남는 거 할게. 이제 여러분들 다 골라서 해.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또 캐슈.
남는 거 오케이.
청묘님 진짜 화, 아 일단
그럼 권태강이 카이저 하자. 사냥 존나 힘든.
아, 왜 이러세요? 저 카이저 주지 마세요.
내가 내가 캐슈 할게.
카이저 픽.
청슈.
청슈
묘이죠 묘이죠.
청슈? 그럼 내가 윈브 해야 되네.
카이저 해야지.
카이저 안 해.
겸이죠.
아니 카이저.
겸이죠.
아무도 안 해.
아, 나 카이저 안 해.
카이저 골라놓고 이러면 어떡해.
주셔야지.
이제 청묘님 카이저 가져가실? 청묘님 카이저 가져가면 채팅 안 시킬게.
아, 제가 카이저, 나 카이저 하고 하나밍님 비숍 하고 나머지 넷이서 이제 뽀빠이 따라라 하십시오.
아, 오케이. 그러면 나초님은 아무거나 하실 거죠?
따라.
저 남는 거 할게요.
네, 그럼 권태강.
듀블 어떠십니까?
저는 솔직히 리스크 큰 듀블로 하고 싶긴 해요.
아, 어.
아, 리스크 큰 듀블.
그 청묘님 혹시 캐슈 할 생각 없어요?
네? 아 카이 아 카이저 하신다고?
어 진짜로?
예.
어, 어, 괜찮은데?
오, 대박.
Swap.
어, 어 갑자기 갑자기
Swap해. 캐슈 재밌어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야, 진짜 카- 아니 그게 아니고 카이저 사냥 된다니까 진짜 이거 초반에.
뺏기는 뺏기는 거 같은데 나 지금 뺏기는 거 같은데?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이번이 마지막 기회.
어. 이거 이거
인생의 마지막 기회.
똥캐 쟁탈전 갑니다.
진짜.
욕할 수도 있어 진짜.
아 그래 내가, 내가 카이저 할게. 그래 내가 할게 내가.
네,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초님이 캐슈 하자.
밴 픽은 원하는 대로 다, 다, 잘 되셨나요?
네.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네.
밴 픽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춘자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 팀의 참가자들은 모두 캐릭터를 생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그 스토리는 그럼 어떻게? 그, 아, 상관없나? 네.
네, 반갑습니다.
저 엠버 엠버
아, 나 원래
다 만드셨나요?
네 만들었어요.
네.
네.
닉네임 한 번씩 그 뭐냐 불러주실래요?
삐진 겸지.
삐지는 겸지. 나초님은요?
삐진 나초요.
삐진 나초. 청묘님은요?
전 거, 삐진 청묘죠.
말하려니까
왜, 왜, 왜 삐졌대요 여기?
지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청묘님 지금 마음에 별로 안 들어 지금.
이거 누구 아이디어야?
하나 둘 셋 삐진 청묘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지금 카이저 사람들이 지금 예능 픽이라고 생각했죠? 이 픽 신의 한 수가 됩니다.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어?
카이저 법지 백은 땡겨야 극딜 때 변신 안 밀려요. 어빌 법지나 뽑으십시오.
아 근데 어빌 법지 뽑는 게 이게 하 참.
근데 안 쉬고 이십 분 때려야 다른 좋은 직업이랑 일 비슷해요. 화이팅.
아 나 캐주얼 캐주얼 걸 그랬나? 아니 갑자기 갑자기 나초님이 내 카이저 뺏으려고 하는 거 같아가지고. 오늘 어빌 반값이라고요? 어? 그러네? 이따가 어, 해야겠다. 오늘 끝나기 전에 해야겠다. 아 근데 어빌 처음에 그 춘자게임에서 지원해준 게 오천이니까 오십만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지금 한번 해볼까요? 카이저가 뭐 쓰죠 여러분들?
원래 어빌 고법상이나 고법제인데 신규 계정이면 법보상이 맞을 것 같네요.
법보상! 그럼 일단은 뭐 해야 돼요? 일단 유니크부터 띄워야겠죠? 어? 유니크다! 나이스. 이러면은 제 생각에는 레전더리를 좀 노려볼만한 것 같은데? 아! 언제네! 아이씨, 아 왜 안 돼 이거?
망캐인 것 같은데 삭제하고 다시 달라야죠?
닉셈 하나 되나요? 그럼 혹시 다시 주나요?
칠만 오천 개이다.
오! 오케이, 법지? 법지 확인. 어, 봉 이십?
법지 백은 있어야 해서 첫째 법지 필수.
아 무조건 법지야? 버려 버려. 어? 내가 법지는 기가 막히게 뽑을 수 있어 내가. 어? 어? 빨리 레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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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빨리 빨리 레오페 해야 돼. 사냥해서. 아이 억까 이거.
망캐 시옥기역이.
아, 아니 아닙니다. 망캐 아니에요.
홍민이 수고했습니다.
무슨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어빌리티 어 망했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아, 아, 아 잠깐만. 아직 렙업해서 그거 하, 하면 돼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아 저희 같은 같은 팀이잖아요. 뭘 왜 남처럼 그래?
<laughs> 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저 같은 팀이에요.
오케이.
저 같은 팀이라고요. 자, 팀한테 되지 않나? 매수 어 아이템 자유롭게 거 된다는데? 겸재님, 겸재님 혹시 그 명예의 훈장 남은 거 있나요?
아, 네. 네. 다 먹어버렸는데 아까 다 먹으라고 해서.
어, 아 그래요? 아 잠깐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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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잠깐만, 다른 분들 왜 다 잠, 잠, 겸지 법지 뽑아 삼십육만 남았네?
네.
아, 저 좀 궁금해서 왔거든요. 캐슈 어빌 잘 몰라가지고.
캐슈 보크상이에요, 보크상. 아, 근데
캐슈 보공 이십 퍼센트 첫 줄에 그 공격력 십팔 떴으면 좋은 거예요, 이거?
네, 좋은 건데 크확이 좀 더 중요하긴 한데 사실.
저는 매일 떴는데 매일 이십 퍼센트 좋은 건가요?
좀
매회 그거 그 따로 써도 된다고 합니다.
쓸까?
그 둘 다 쓰죠.
아!
호흡 이상입니다 지금.
어?
어?
뭐라고?
못 떴어요?
뭐야?
뭐 뭐 뭐 뭐? 뭐 떴는데?
사십구 퍼센트 나이스!
헐.
어디 안 보이는데?
저기 보여. 화면고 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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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고.
아, 아니
야, 미쳤다.
어, 청묘님 수고하세요.
아, 청묘님만 빼고 다 떠버렸다.
청묘님 뭐 하시는 거지? 이거 좀 어렵나 이게?
어렵나?
난, 나도 떴어 근데.
저희- 저희- 저희 같은 팀이에요.
나한텐 근데 작업이긴 해. 아, 맞다.
아, 아, 또 될 거예요. 또 이거 쉬우니까.
게임 개간데! 속보 나초에 로얄 깐다고? 로얄 어떻게 까요?
추 머리띠.
나초에 로얄 로얄 어떻게 까요?
어, 깜짝이야. 로얄 어떻게 까냐고요?
아, 주셔- 아,
시청자가 도네해주면 까줘요. 그 죄송한데 시청자분들 눈치 주려고 저한테 온 거예요 지금?
나초 나 나초에 로얄을 어떻게 까는 거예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아니, 이걸 날 왜 이용하냐.
이거 이거 저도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약간의 약간의 그 동정만 있으면.
아, 아, 알겠습니다.
어, 네.
네.
해주시고 잘 떠주셨는데.
아미- 아밍님, 아밍님은 코디를 하셨나요?
야. 코디를 아직 안 했죠? 해야죠 해야죠.
아, 그래요? 나초님은 뭐 로얄 까고 있던데?
로얄 까고 있다고?
네.
캐샵 가보세요.
아니 싫어요?
어, 네?
아니 로얄 구매하는 게 낫지 않나. 로얄 깔 수 있나 근데? 로얄 받을 아 근데 코디템이라 되겠구만. 아니 청묘님, 저희 뭐 이제 진짜 팀이 됐는데 저희
네네.
아, 아무도 안 보냈네.
뭐 이거 동생이 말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아, 말 놓자고?
그치 그치.
그래, 그 내가 그 구십 나 구십삼 청묘.
그래 오빠. <laughs> 뭐야? 아 잠시만 아저씨.
<laughs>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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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아니 뭐 아저씨야 내가.
아저씨 저 웃으시면 제가 오빠 부를 수가 없어요. 아저씨.
우리 네 살 차이밖에 안, 안 나.
아저씨.
그래 편하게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주변에 누가 괴롭히는 사람 있으면 얘기하고.
아, 고마워. 도망가는 거 아니지 또? 어어 근데 왜 도망가?
알았지? 알았지?
어.
나 그 이십사 시간 내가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그 언제든지
음.
롤롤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연락해 그. 알았지?
아, 아.
어, 알았어.
아, 엘리시움이면 바로 가져다 줬는데 키키읍.
오케이. 나 가, 나 가, 나 여기 있을까?
<laughs>
나 여기 있을까?
오빠 편한 대로 해.
아니 너 방송해야 되잖아.
괜찮아.
내 눈치가 있어. 내가 이따 올게.
<laughs> 아.
어 그래.
진짜 눈치 눈치도 있어가지고 내가 진짜 어떡하면 좋냐. 박청묘.
말 놓은 기념으로 오빠가 소삼 한 그릇 쏜다. 선글라스.
우리 회식 언제 하지? 우리 회식 안 하나 회식? 쉬는 날에 회식할까? 우리 쉬는 날에 회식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단합이 좀 덜 되는 것 같아 저쪽 팀보다. 자, 꽃 한 다발 들어갑니다. 아니 섀도우 하는 게 맞았나? 내가 원래 그 아까 계속 아봉하고 있다가 한마디 했는데 갑자기 사람들 호응이 막 좋아가지고 내가 그냥 내가 해버리겠다고 얘기해버렸어. 아니 그 내가 아까 몇 마디 하려고 할 땐 다 씹혀가지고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갑자기 그 마지막에 갑자기 그 사람 다 그 내 그거 들어버리는 바람에. 진캐님 지금 잠깐 좀 모여볼까요? 모여서 좀 얘기 좀 또 뭐 할지 좀 정리 좀 해볼까요?
어? 그렇게 하자고?
어, 또 아니 왜냐면 저쪽이 계속 모여서 하니까 우리도 이 단합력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아,
제가 다른 사람들 데리고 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밍아!
아,
오빠 왔어.
그래, 오빠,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우리 우리 어?
지금 혹시 미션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도 우리도 좀 우리 단합을 보여주기 위해서 좀 우리도 뭉쳐야 될 것 같아 지금 우리.
<laughs> 아, 잠시만, 나 감동하려 그래. 우리 파워, 파워 아이 오빠가 지금 많고 많은 팀원들 중에 나한테 먼저 와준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너 너 먼저 왔지 제일 먼저.
좀 감동인데?
이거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말고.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았지?
아이, 고마워.
우리끼리 비밀이야 이거.
아니, 오빠, 레벨 좀 높던데?
어어. 나 백십 레벨이야.
그니까 못 깼어. 천 마리 잡고 있지?
너, 아, 어, 나 잡고 있는데 아미 넌 몇 레벨인데?
나 지금 아무래도 그 무언가라서 이게 전직 중이야. 백이 레벨.
오빠 쩔어줄까?
왜, 왜 말을. 오빠 차이?
오빠 여기 지금 다크예티 지금 잡고 있거든. 쩔어줄까?
아, 근데, 근데 일단 전직부터 하고, 우리.
어. 알았어. 그러면 그 좀 준비되면 아래로 그 다 같이 와줘.
근데 사실, 어, 그래, 그래.
어, 어. 나초님, 저희 아래 좀 잠깐 와주실 수 있나요?
예. 아, 아래로 가야 되나요?
내일 인벤 삼십
알겠습니다.
네.
추 청묘 옛날부터 여미새였음.
예.
오빠 오빠 이응지을이을 크크.